이거 뭐야?
치킨값. 치킨값.
잡채랑 요거는
소고기.
싱거워?
응.
안 싱거운 것 같은데? 많이 주저앉았네.
응. 아까 그 뒤에 아까 아저씨가 말했지. 와, 저 끝에 진짜 보여.
와,
저 끝에 같이 있나?
저긴 바다고?
그런 것 같아. 이 물고기 보이지?
어떻게 공장 옆에 이렇게 맑은 게 있을 수가 있어?
어, 물고기 보이지? 니모. 물뱀도 많대, 근데.
얘가 어디라고?
에메랄드 밸리.
에메랄드 밸리? 이거 그럼 강이야 바다야?
바다겠지.
짜?
먹어.
오빠 여기 산호에 물고기 있다니까?
여기는 길이 우리나라처럼 아스팔트가
오빠 어디라고?
솔레다르, 아니, 세타베이 전망대.
세타베이 전망대?
응.
진짜 멋있다, 그치? 여기서 살면 이 앞에서 이렇게 바비큐 먹고 와 진짜 천국이겠지?
진짜 멋있다.
여기가 뭐? 메리조 부두? 진짜 예쁘네.
이나나 자연풀장 제주도 거기 어디냐? 선녀탕?
어,
보다 훨씬 좋은 위치와
저기 안쪽이 지금 바다고, 여기가 이렇게 자연으로 만들어진 풀장.
여기가 자연적으로 물고기도 엄청 많고.
안에 물고기 많아?
어,
여기는 항상 파도가 세다, 그치?
맞아.
근데 여기는 이렇게 잔잔한데. 자, 지금 차모르 야시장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지? 오징어 세트 얼마야? 12달러? 갈비, 짬뽕 양 되게 많아요.
Excuse me, extra place too.
그 공항 가기 전에 여기 힐튼 카페인데 여기가 되게 베이커리가 맛있어요. 그래서 베이커리 먹고 공항 좀 천천히 가려고.